This first round. Yeah, good left hand there from Tyson Best snapping the head back of Indaco, and here he comes with his own punches starting to the body finishing obviously teaching him to sit down his punches a lot better now. And we can see the improvement as he hits him with three and four shots there. Excellent. He's got to hold. He's got to tie up. He's got to run. The mistake he'll make is if he goes and tries to fight toe to toe with this man now while he's got 100%. Here comes the duck seal. That was it, first 일단 아시아 타이틀을 제가 한번 실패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번 OPBF 실버 타이틀에 도전함이 있어서 더욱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다. 어, 국제적으로 복싱이 외국에 나가서 이기기 위해서는 판정으로 가는 것보다 KO 승률이 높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멋지게 KO로 이길 수 있도록 훈련한 만큼 멋지게 이기고 오겠습니다. <목소리> 선수가 많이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뭐 좋은 경기를 할 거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뭐 판정까지 가지 않고 케어송을 좀낼수 있게 좀 생각하고 있고요. 한정감은 뭐 아무래도 불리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뭐 서인덕 선수의 뭐강 펀치가 좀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좋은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의 가장 큰 목표는 지금 있는 서인덕 선수가 세계 챔피언이. 될수 있도록 옆에서 잘 돕는 일이고요. 그리고 저희 뭐 다른 뭐 중등부부터 뭐 여성부 뭐또 다른 선수 뭐 신승윤 선수 뭐 선수들이 많이 있는데 그 선수들이 자기 목표에 빨리 어 다가갈 수 있도록 옆에서 도 돕는 일이고요. 그리고 큰 목표는 지금 당장은 아닌데 한 10년, 20년 시간이 지난 뒤에 주위에 좋은 분들과 협심해서 많은 능력있는 선수들이 빨리 은퇴하지 않고 좀 좋은 환경에서 좀 멋진 경기장에서 좀 샵할 수 있도록 좀 프로모터가 좀돼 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다들 한국 복싱이 아부기라고 하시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한국 복싱은 다시 부흥하고 있고 많은 좋은 선수들이 같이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선수들이 지금 너무 많습니다. 선수들이 더 빛을 발했으면 좋겠고, 제가 그 빛에 더 도움이 될수 있는 멋진 선수가 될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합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올해도록 팬들에게 기억에 남는 선수가 되었습니다.